자, 확인 삼 번. 요거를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 소수점 아래 삼십 번째 숫자를 A, 소수점 아래에서 사십 번째 숫자를 B라고 하자. 그래서 A, B를 빼는 건데 일단은 나눠 봐야 되겠죠. 십삼으로 삼십, 삼, 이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십육. 그러면은 사십, 삼, 삼십구, 십. 못 나누죠? 그러니까 영을 붙여주고 백으로 만들겠습니다. 어, 칠 해주면은 될라나? 칠, 삼, 이십일. 어, 칠 정도 해보면 되겠다. 음. 칠, 삼, 이십일, 구십일. 어, 여기 구, 공. 구, 공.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는 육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육, 육, 삼, 십팔. 육, 일은 육, 칠십팔. 그 다음에 십이, 공. 그 다음에 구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구, 구, 삼, 이십칠. 구, 일은 구에다 구에다가 이 더하니까 십일. 그러면 삼십, 아, 여기 된다. 삼십. 요까지 나왔죠. 그래서 요렇게 되겠죠. 여기서부터 요까지. 순환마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니까 삼십을 육으로 나눠주면 육, 오, 삼십 딱 나누어 떨어지네요. 그럼 이제 이게 여기가 이제 여섯 개가 있는데 여섯 개 이렇게 다섯 개, 다섯 묶음이 돼서 여기가 맨 마지막에 있는 게 삼십 번째 자리가 되겠다. 그래서 구가 되겠네요. 어, A는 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십을 육, 어, 여섯 개씩 묶어주면 육, 육에 삼십육, 사니까 요런 게 네, 여섯 개 있겠죠. 요런 게 여섯 개 있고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니까 그냥 네 번째. 여기서 이제 네 번째예요. 하나, 둘, 셋, 넷, 칠이 되겠네요. 여기는 칠이라는 숫자가 되겠다. 이건 맨 마지막에 구라는 숫자가 되고요. 그래서 B는 칠이 되겠죠. 그러니까 남, 여기 영이니까 맨 끝에 있는 거예요. 맨 끝에 있는 거고, 어, 사니까 맨 앞에서부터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칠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구에서 칠을 빼니까 답은 구에서 칠을 빼니까 이가 나오겠습니다.